안녕하십니까. 벤츠련 채널 벤츠 고양전시장 이현주임입니다. 오늘 굉장히 멋있는 차량 가져왔습니다. S클래스 차량인데요. 이 S클래스는 대형 세단, 그리고 고급 세단, 네, 교과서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아주 고급스러움의 상징적인 차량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원래 S클래스를 구매해 주시는 고객님들은 첫 번째로 검정색 색상을 많이 선호를 하시는데, 제 이번 유월 출고 고객님께서 이 S클래스 화이트 바디 차량을 찾아주시고 출고해 주셔가지고 제가 이 차량으로 한번 너무 이뻐서 고객님들한테 소개시켜드리고 싶어가지고 화이트 바디 차량으로 이렇게 촬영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뻐서 뿐만 아니라 고객님들한테 한 가지 S클래스 차량을 조금 구매를 고려하고 계신 고객님들한테 전달드리고 싶은 내용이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는데요. 이 S클래스 차량은 이제 페이스리프트를 예정을 앞두고 있습니다. 글로벌 기준으로 했을 때는 이십오 년도 하반기, 그러니까 이번 연도 하반기, 그리고 국내 출시 예정은 이르면 내년 상반기, 그리고 늦으면 내년 하반기 이렇게 예정이 되어 있는데요. 따라서 이제 페이스리프트를 얼마 남겨두지 않고 있는 이 시점에서, 그리고 구월부터는 이 차량이 이십육 년식으로 연식 변경이 이루어지는데, 연식 변경이라고 하면 크게 달라지는 게 없습니다. 그냥 출생 연도만 바뀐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는데, 이 이십육 년식 연식 변경이 되면 또 할인은 낮아지기 때문에 지금 페이스리프트를 앞두고 있는 상황, 그리고 구월 연식 변경을 앞두고 있는 이 시점에서 칠, 팔월에는 이 이십오 년식 마지막 물량들에 한해서 굉장히 좋은 조건으로 프로모션이 형성이 될 거기 때문에 기존 S클래스 차량 구매를 희망하셨던 고객님들은 꼭 이 좋은 프로모션 지금 최대치로 올라와 있다고 봐주시면 됩니다. 이 좋은 프로모션을 잘 기회를 잡으셔가지고 칠, 팔월에 최고 조건으로 S클래스 출, 출고하시기를 제가 이렇게 추천드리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고요. 제가 앞으로 이제 전면부부터 해가지고 차량 간략하게 기능하고 차량의 특징 부분들 짚어가지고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의 전면부입니다. 전면부에서 딱 보시기에도 굉장히 포스 넘치고 고급스러운 느낌 받으실 수 있습니다. 우선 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이 S클래스 그리고 지엘에스 클래스처럼 상위 모델에는 이렇게 삼 점식 이런 라이트, 데이라이트가 쭉 뻗어 있는 형상에서 삼 점식 라이트가 들어가면서 고급화 차량들의 조금 이런 시그니처 삼 점식 라이트 함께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보시게 되면 푸른빛이 은은하게 돌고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S클래스 차량에 적용된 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이 푸른빛을 띠고 있는 디지털 라이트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 디지털 라이트는 벤츠라는 브랜드 안에서 가장 초고성능의 성능을 내는 라이트일 뿐만 아니라 현존하는, 전 세계에 현존하는 차량에 들어간 라이트 중에서는 아마 첫 번째 가는, 으뜸 가는 라이트라는 생각이 듭니다.
법적 최대 조사 가능 거리인 오백 미터, 육백 미터까지 이 시야 확보가 가능하고, 선행 운전자나 반대편 차선에서 오는 운전자의 시야에 방해가 되지 않게 알아서 라이트 각도 조절도 해주고 광량도 조절해주는 그런 굉장히 스마트하고 인텔리전트한 기능이 많이 들어가고 안전한 라이트 사양이 들어가 있다. 이렇게 함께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이 정도 차량급에 이 정도 라이트가 들어가는 거는 당연하다고 생각하지만 어쨌든 벤츠라는 기술력 부분 한번 말씀드리고 싶어서 디지털 라이트 다시 한번 설명드렸고요. 전면부 보시게 되면 또 S클래스의 가장 상징과도 같은 이 스탠딩 로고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옛날부터 벤츠 차량을 이용해 오셨던 우리 대표님들 같은 경우에는 요즘 차량에는 이 스탠딩 로고가 적용이 안 되는 차량들도 많은데, 이 본네트 위에 솟아있는 스탠딩 로고를 벤츠의 상징으로 봐주시는 고객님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벤츠에서도 이를 인지하고 있어서 고급화 차량 S클래스 그리고 E클래스 중에서도 상위 모델 trim Exclusive 라인에만 이런 스탠딩 로고가 적용되어 있는 만큼 이 어떤 벤츠 차량들의, 그리고 고급화 차량, 벤츠 차량 중에서도 고급화 차량의 이런 상징과도 같은 이 고급스러운 스탠딩 로고 한번 눈여겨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S클래스 차량은 크게 보면 두 가지 outlook을 가지고 있습니다. 스탠다드 outlook 그리고 에이엠지 라인 outlook이라고 해서 조금 더 공격스러운, 조금 더 스포티한 디자인 outlook을 가지고 있는 게 에이엠지 라인의 특징인데, 이 차량은 s 오백 차량으로 스탠다드 outlook이 아닌 방금 말씀드렸던 조금 더 스포티한 outlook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게 되면 이런 그릴 부분 굉장히 사이즈 크게 형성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 크롬으로 마감이 돼서 고급스러움과 함께 스포티함을 조금 더 이렇게 가미시키고 있다라는 부분까지 함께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특히 이 에이엠지 라인의 스포티한 outlook이 특징적으로 도드라지게 보이는 부분이 바로 이 범퍼 부분입니다. 보시게 되면 이런 블랙 가니쉬가 들어갔고 투톤의 형식으로 이렇게 크롬으로 마무리가 되면서 굉장히 고급스러우면서 스포티한 느낌, 그리고 특히 aerodynamic이라고 해서 고속 주행 시에 전면부에 마찰되는 공기를 이렇게 aerodynamic 시스템에 의해서 이쪽 공기 흡입구 쪽으로 차량의 측면으로 공기를 흘려주는 이런 설계가 되면서 기능적인 부분도 가지고 있고, 그리고 디자인적으로 봤을 때도 굉장히 스포티하고 공격적이어 보이는 이런 라인업을 갖추면서 차량이 굉장히 와이드하고 넓어 보이면서 고급스러움을 가지고 있는데 이런 스포티해 보이면서 공격적이어 보이는 이런 이중적인 매력을 가지고 있다는 부분까지 함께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제가 이제 측면으로 이동해 가지고 차량의 측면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의 측면부로 나왔습니다. 이 차량 S클래스 차량 그 중에서도 롱 휠베이스 모델입니다. 제가 이렇게 가운데 서 있는데 차량 길이가 굉장하다라는 거 느낌으로 받으실 수 있고요.
이 차량 전장이 오 점 이구 미터, 굉장히 광활하게 깁니다. 차량 길이가 전장이 긴 만큼 휠베이스 또한 삼 점 이 미터 정도 나와서 차량 안에 탑승하셨을 때 굉장히 legroom이나 헤드룸 공간이 여유롭다라는 거 직관적으로 느끼실 수 있고요. 차량 자체 휠베이스가 이렇게 길다 보니까 차량의 승차감에도 굉장히 플러스가 돼서 이 차량은 승차감 또한 굉장히 좋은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선 휠 부분을 보시게 되면 이 차량 에이엠지 라인 body kit이 적용된 에스 오백 차량이라고 앞서 말씀드렸는데 이십일 인치 사이즈의 마차휠 에이엠지 multi-spoke wheel이라고 정식 명칭으로는 그러한데 마차휠이 적용돼서 고급화 차량임을 다시 한번 확인하실 수 있고, 이 벤츠 차량들에는 여러 가지 휠 종류가 있지만 이 마차휠이 들어갔을 때 고급스러운 바디와 함께 가장 조화로운 이런 디자인을 완성한다라는 이런 평이 많은데, 제가 느끼기에도 이 마차휠 디자인이 벤츠 휠 중에서는 가장 이쁩니다. 이 에스 오백 차량에는 마차휠 이십일 인치 마차휠이 기본으로 적용되어 있어서 굉장히 멋스러운 느낌을 같이 이렇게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이 차량 그리고 에어 서스펜션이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S클래스 차량이다 보니까 당연하게도 에어 서스펜션이 기본으로 적용되어 있는데, 그 에-, 에어 서스펜션이 적용되었을 뿐만 아니라 기술력으로 Active Body Control이라고 해서 차량의 차체를 이 컴퓨터가 계산을 해서 미리 댐핑 조절을 미리미리 이렇게 해서 안에서 승차감, 이 운전자나 동승자 혹은 뒷좌석에 앉은 이런 회장님들이 승차감 부분에서 어떤 최대한의 승차감을 느끼실 수 있도록 어떤 롤링이나 혹은 그런 과속방지턱이나 조그만 노면 상태를 그런 스트레스를 안쪽으로 최대한 없애고 들여보내주는, 삭제시켜주는 그런 에어 서스페-, 에어 서스펜션과 더불어서 Active Body Control이라는 기술이 접목이 되면서 이 차량은 최상의 승차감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S클래스가 괜히 대형 세단의 표본이다, 교과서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아닌 게, 실제로 앉아보시고 주행을 해보시면 그 어떤 세단, 전 세계에 있는 세단도 이 S클래스의 고급스러운 승차감을 못 따라온다라고 이렇게 자부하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 굉장히 S클래스답게 차량 길이도 길고 특히 에이엠지 라인 body kit이 적용이 돼서 이런 아래쪽에 사이드 스커트 부분도 이렇게 펼쳐지면서 조금 더 멋스러워 보이는 디자인, 그리고 이제 이십오 년식 차량들부터 이렇게 적용이 된 flush door handle이라고 해서 주행 중에는 안쪽으로 삽입이 되어 있다가 이렇게 쓸었을 때 돌출되는 팝업 형태의 이런 손잡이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함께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제가 차량의 측면, 후면부로 이동해서 차량의 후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의 후면부로 왔습니다. 후면부에서 보셨을 때도 이 차량 대형 세단인 만큼 이 가로로 쭉 뻗어 있는 굉장히 넓어 보이는, 와이드해 보이는 인상 받으실 수 있고요. 라이트 같은 경우에 보시게 되면 이쪽에서는 직선, 그리고 뒤쪽으로 올수록 곡선, 이런 직선과 곡선이 공존하는 형태로 굉장히 유려한 디자인이면서도 굉장히 고급스러워 보이는 이런 테일 램프 디자인 한번 보실 수 있고, 이 테일 램프를 디테일하게 한번 가까이서 보면 루비 형상에 이렇게 세워져 있는 라이트들이 하나하나 하나 이렇게 수놓아져서 굉장히 고급스러운 이런 형상까지 함께 제가 설명드렸고요. 특히 turn signal light라고 해서 저희가 깜빡이나 좌측 깜빡이, 우측 깜빡이, 비상 깜빡이를 꼈을 때 점차적으로 점등되는 형식을 띄어서 굉장히 또 고급스럽고 시인성도 좋다라는 이런 디자인적인 부분 함께 같이 설명드렸습니다. 그리고 곳곳에 이렇게 아낌없이 크롬의 라인들이 사용이 되면서 차체가 조금 더 넓어 보이는 느낌뿐만 아니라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 인상까지 같이 전달하고 있다는 부분, 이 차량 고급화 차량이라는 것까지 다시 한번 설명드리고요. s 오백 차량 일전에 아까 제가 앞에서 설명드릴 때 에이엠지 라인 outlook을 채택하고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범퍼 라인을 보시게 되면 스탠다드 차량과 다르게 에이엠지 라인 outlook을 채택을 하면서 블랙 하이 글로시 소재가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은 특히 화이트 바디 차량이라 화이트와 블랙 투톤 조합으로 굉장히 멋스러워 보이고 스포티해 보이는 형상 같이 확인하실 수 있고요. 특히 이 차량 이 고속 주행 시에 차량의 뒤편에 공기 와류 현상이라는 게 발생해서 차량의 흐름에 방해를 주고 좀 큰 경우에는 사고까지 이어질 수 있게 이렇게 공기 흐름을 바꾸는 그런 현상이 나타날 수 있는데, 그런 와류 현상을 줄여주기 위한 이런 에어 디퓨저 라인, 검정색 에어 디퓨저 라인이 형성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행 성능 그리고 안정성뿐만 아니라 디자인적으로 봤을 때도 조금 더 스포티해 보인다라는 이런 현상 부분까지 같이 함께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제가 차량의 실내로 이동해 가지고 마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의 후면부에 앉아봤습니다. 보시다시피 이 헤드룸 공간이나 legroom 공간 굉장히 굉장히 여유로워 보이는 거 시각적으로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앉았을 때 당연하게도 이런 개방감 부분에 있어서 머리 공간 그리고 무릎 공간이 굉장히 여유로워서 대형 차량에 탑승해 있는 만큼 이 개방성이나 어떤 이 조금 편안함 이런 부분이 굉장히 느껴지고요. 특히 이 시트 같은 경우에는 나파 가죽, 최고급 나파 가죽, 송아, 송아지 가죽이 사용이 되어서 앉았을 때 이 착좌감이 집에 굉장히 고급 침대에 누워있는 듯한 굉장히 편한 이런 착좌감을 가지고 있어서 실제로 주행 시에 뒷자리에 타면은 굉장히 승차감 좋은 부분, 이런 부분까지 제가 같이 이렇게 구도로 전달을 드리고요. 아래쪽에 보시게 되면 이렇게 다이아몬드 퀄팅 방식으로 직조가 되어 있습니다.
내구성을 높였을 뿐만 아니라 이런 다이아몬드 퀄팅 방식이 적용이 됨으로써 굉장히 고급스러워 보이는 인상과 차량 자체가 굉장히 이런 고급화되어 있다라는 그런 부분을 강조한 이런 시트 디자인 부분까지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다라는 부분까지 함께 보여드리고요. 이 차량 S클래스 차량은 owner driven으로 운전하시는 분들도 많지만 chauffeur driven으로 이렇게 뒷좌석에 탑승하시는 고객님들이 많으신데, 이 차량은 특히 long wheelbase 모델이다 보니까 이런 공간이 굉장히 여유로워서 회장님들이나 아니면 대표님들이 직무 공간으로 사용하시기에도 굉장히 여유로운 공간이 나와 있다는 부분까지 함께 이렇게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의 전면부에 탑승했습니다. 가장 특징적인 부분 말씀드리면 이 차량은 에이엠지 라인 아웃룩을 채택하고 있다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에 이렇게 잠자리 D컷 핸들이 적용돼서 S클래스임에도 불구하고 안쪽에 고급스러우면서도 이런 스포티한 디자인의 스티어링 휠이 적용되어 있다는 부분 함께 전달드리고요. 이 S클래스의 가장 특징적인 부분 중에 하나는 또 이 세로형 디스플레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가장 먼저 세로형 디스플레이를 채택한 차량으로서 이 안쪽에 굉장히 고급스러워 보이는 인테리어와 더불어서 센터 콘솔 라인까지 일자로 이어지는 이 라인의 유려한 이 곡선과 이 센터 디스플레이의 세로형으로 제작이 돼서 직관성 있고 고급스러워 보이는 느낌, 그리고 물리 버튼들을 최소화함으로써 굉장히 안쪽에서 보셨을 때 고급스러우면서도 단조로운 이런 느낌을 잘 구현해냈다라는 굉장히 멋있는 이 실내 디자인을 한번 설명드렸고요. 이 차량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owner driven, chauffeur driven 두 가지 모두에 이렇게 초점이 맞춰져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뒷좌석에 탑승하셨을 때는 편안한 승차감, 그리고 에이엠지 라인 차량이다 보니까 스포티한 주행감에도 어느 정도 세팅값이 적용이 되어 있어서 주행하실 때 부드러운 승차감뿐만 아니라 부족함 없는 굉장히 고출력의 차량 이 스펙을 느끼실 수 있다는 부분까지 함께 전달을 드리고요. Ambient light가 이렇게 모든 곳에 적용이 돼서 실내 조명 굉장히 은은한 느낌과 이 고급스러운 인테리어와 더불어서 이 ambient light 이 느낌 주는 느낌 자체가 내가 굉장히 좋은 고급 차량에 타 있고 성공했다라는 느낌을 주는 그런 인테리어 디자인 ambient light까지 함께 설명드렸습니다. 그리고 손이 닿는 이런 모든 공간, 이런 대시보드 마감재, 그리고 이런 센터 콘솔 아래쪽 부분, 그리고 이런 도어 트림 부분, 모든 손이 닿는 부분에 가죽, 최고급 가죽이 적용이 되면서 굉장히 따뜻한 느낌과 고급스러운 느낌까지 아끼지 않고 모든 거를 다 갖춘 차량이다라는 부분까지 함께 전달을 드리고요. 이제 밖으로 나가서 마지막 인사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S클래스 차량, 그 중에서도 에스 오백 차량 기준으로 고객님들께 유용한 정보들 한번 설명드렸고요. 제가 이 영상을 찍고 있는 이유는 S클래스를 소개드리는 이런 목적도 있지만 또 하나의 목적은 앞서서도 말씀드렸듯이 이제 이십육 년식 연식 변경을 앞두고 있고 또 내년 상반기나 하반기쯤에 페이스리프트를 앞두고 있는데 사실 크게 달라지는 내용은 없습니다. 어떤 기술적인 부분이나 외장이나 내장의 어떤 한 단계 도약이 아닌 그냥 변화에 초점이 맞춰진 이 페이스리프트라서 크게 달라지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예민하신 분들이 아니시라고 한다면 지금 이제 연식 변경과 페이스리프트를 앞두고 있는 이 이십오 년식 딱 칠월, 팔월 두 달 동안 마지막 재고 물량에 한해서 굉장히 굉장히 좋은 조건으로 지금 프로모션으로 판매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S클래스 차량을 구매를 고려하고 계셨던 고객님들 같은 경우에는 꼭 이 좋은 시기 기회 잘 잡으셔서 차량을 출고, 출고하셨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이 촬영 이렇게 더운 날씨임에도 불구하고 열심히 땀 흘리면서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이 아래쪽에 있는 제 번호로 연락을 주시게 되면 제가 성심성의껏 그리고 전국에서 가장 좋은 견적으로 기분 좋게 고객님들, 대표님들 차량 출고하실 수 있게 제가 아주 좋은 견적 전달 드릴 거니까 편하게 문의사항 편하게 이렇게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벤츠 고양전시장에서 근무하는 이현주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